뉴스를 통해서 다 아시고 있는 것처럼 나라가 참 많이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새벽마다 기도하면서도 마음속의 염려가 사라지지를 않아요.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은 나라가 불안해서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정말 공산당이 싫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우리의 신앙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정치 체제가 문제가 아니라 공산주의는 기독교 신앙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루빨리 나라가 안정이 되어져서 우리 모두가 다 평안한 믿음의 길을 걸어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탁월한 리더나 지도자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옛날에 어떤 재벌 기업의 회장이 이렇게 말했지요. 우리나라 정치는 삼류라고. 제가 생각하니까 사류 같습니다. 삼류도 잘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나라 정치는 리더와 지도자는 없고 오야붕과 보스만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국민인데 그들의 마음에 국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법부가 국민의 신뢰를 잃은 지는 벌써 오래되었습니다. 만인이 법 앞에서 평등해야 하는데 여러분, 내가 무엇을 잘못하면 돈 없는 나는 돈 많은 사람에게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지요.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얘기합니다. 법은 만인 앞에서 평등해야 되는데 사실은 평등하지가 않아요. 전관예우라고 하는 단어는 타락의 지름길입니다. 무슨 전관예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예전에 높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법 앞에서도 힘을 쓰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나라와 정치와 사법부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교회도 똑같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유튜브를 보면 설교 같지도 않는 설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사람들을 협박하는 설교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되어지고 살아있는 거지요. 많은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목사님들이 참 많은데 이 시대의 길잡이가 될 만큼 많은 사람들을 끌고 갈 수 있는 탁월한 리더나 지도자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참 많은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는 지도자는 한국 교회에 그렇게 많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도 참 많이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됩니다. 성경 말씀에 보시게 되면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할 우리의 모델이 될 만한 분들이 참 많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받으라. 설교를 잠깐 멈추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앞에 나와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부끄럽고 타락하고 남들의 칭찬을 받을 수 없는 삶의 자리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당당하셨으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성경을 보면 정말 예수님은 본이 되셨습니다. 수많은 기적과 능력을 행하심으로 믿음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믿음의 본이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섬김의 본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조금만 잘못하면 끝까지 원수를 갚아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대적자들과 원수들을 십자가 위에서도 용서하심으로 사랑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사명을 위해서 목숨 걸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심으로 기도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밥 먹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심으로 전도의 본도 되어 주셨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목숨 드리면서까지 복종하심으로 사명 감당의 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결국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승리의 본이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할 수 있는 모델의 자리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삶의 자리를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나를 본받으라. 우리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처럼 살면 안 된다. 아빠처럼 살면 안 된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본이 될 만한 사람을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새가족에게 교회 와서 사람 보면 안 돼요. 그럼 누구 보고 신앙생활을 하죠?
교회 오면 장로님을 보세요. 권사님을 보세요. 믿음의 시험이 찾아오거든 목사님을 바라보세요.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와서 사람 보면 시험에 들어요. 그럼 새가족이 누구 보고 신앙생활을 하죠? 우리는 본의 모습에 있어서 너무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예수님의 본을 받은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진짜 사도 바울은 당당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나 다 이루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다 했다. 이것이 예수님의 고백이에요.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나는 완성했다, 이루었다, 나는 모든 것에 최선을 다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사도 바울도 죽음의 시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 다 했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예수님도 다 하셨다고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도 다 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얼마나 떳떳하고 얼마나 당당하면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그는 정말 주님을 직접 만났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나를 본받으라라고 말할 만큼 대단한 신앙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거지요. 나는 주님을 만났고 주의 음성을 들었다. 그러고 난 뒤에 그는 죽이는 자에서 살리는 자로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지요. 나처럼 여러분도 예수님 만나고 삶이 변화되십시오. 자기가 삶이 변화되지 않았으면 나를 본받으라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진짜 주님 만나고 난 뒤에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본받으라 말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 전했습니다. 전도 여행을 13,000km 정도 다녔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나를 본받으라 말할 수 있는 거지요. 고난과 환난 중에도 그는 사명을 감당했고 심지어는 감옥에 들어갔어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가 왜 감옥에 들어갔느냐? 복음 전한 것 때문에, 말씀 전파한 것 때문에 미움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말해야죠. 주의 일 열심히 감당하다가 재물의 손해를 보거나 건강이 나빠지면 하나님 이러고도 살아계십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명을 감당했는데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이게 정상이잖아요.
아닌가요? 하나님 이러고도 살아계십니까? 이럴 수 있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는데요? 이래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러니까 고난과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는 생업을 통해서 선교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열심히 돈 벌어서 뭐 했느냐? 다 선교 사명 감당한 거예요. 뭐 통장에 수십억 대놓고 아파트 하나 사고 별장도 하나 사고 차도 집에 세 대 네 대가 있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그는 돈을 열심히 벌었어요. 그 돈 가지고 뭐 했느냐? 선교 사역에 최선을 다한 거죠. 그리고 성도들에게 여러분들 열심히 돈을 버십시오. 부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나처럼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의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일꾼을 양성했습니다. 정말 핍박이 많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미안하게도 성도들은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데 옆에 사람이 잔소리 한 번만 해도 봉사를 안 합니다. 하나님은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옆 사람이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사명을 멈추어요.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세우고 주일감을 감당할 때에 수많은 모욕을 당했습니다. 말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어요. 그런데도 끝까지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13권에서 14권 기록하고 결국은 하나밖에 없는 생명까지도 순교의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죠. 나 본받으십시오. 말할 수가 있는 거죠. 탁월한 예수님의 제자였으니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고넬료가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왔어요. 그리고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넬료에 가서 하나님 말씀 좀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고넬료가 온 것이 아니고 고넬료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고넬료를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성경 말씀이에요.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냐? 22절 말씀, 이제 저를 보지 마시고 성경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우리 교회에 이렇게 칭찬할 의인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요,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는 사람이요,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은 사람이요, 베드로를 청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신실한 신앙의 사람이라. 누가 얘기하고 있느냐? 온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고넬료를 이렇게 칭찬하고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고넬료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본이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모델이 될 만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지금 베드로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2절 말씀 그 위에 있는데 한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넬료를 또 이렇게 칭찬하고 있어요. 온 집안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요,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요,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돈이 아주 많은데 그 돈 가지고 뭐 했느냐? 백성을 구제했다는 거예요. 시간 날 때마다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온 집안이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믿음의 가정이었다. 성경은 그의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 군대의 지휘관, 백부장이라 그렇게 말씀하죠. 백부장은요, 자기 부하가 100명인 로마의 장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소대장을 능가하는 중대장 정도의 계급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 인간적으로 이 사람은 출세한 사람입니다. 당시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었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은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신앙적으로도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칭찬하고 인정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있을 때에는 칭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내 곁에 없을 때에 남에게 내가 그를 칭찬하는 것은 찐 칭찬입니다. 옆 사람이 보고 있을 때에 내 곁에 그 사람이 있을 때 칭찬하는 것은 아부가 될 수도 있고 또 허세가 될 수도 있지요. 그러나 그 사람이 없을 때에 아무도 모르는 자리에서 누군가를 칭찬하면 그 칭찬은 진짜 칭찬이고 사랑과 존경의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넬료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정을 받는 본이 되는 사람이요, 모델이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칭찬하고 인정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해요. 디모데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요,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자요, 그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자요, 내가 주 안에서 정말 사랑하는 나의 신실한 영적 아들입니다. 와, 진짜 대단한 칭찬이죠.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또 이렇게 칭찬합니다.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는 군사라. 너희들의 지도자요 나의 설 것을 돕는 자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기까지 헌신한 자요 나를 진심으로 섬기며 너희들을 위하여 사랑으로 헌신한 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상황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에는 탁월한 리더가 없고 존경할 만한 사람이 없지만 성경 안에는 무수히 많은 크다한 증인들이 우리의 모델이 되고 있고 우리의 본이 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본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모델과 여러분의 본을 찾아서 그 사람을 닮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끊임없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 자꾸만 남이 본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가야교회는 사랑이 없어. 그러면 여러분, 사랑이 없는 그 공동체에 내가 사랑을 실천하는 모델이 되고 본이 되면 되잖아요. 자꾸만 사랑의 모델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사랑의 본보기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말씀 안에 하나님의 증인들 가운데 무수히 많은 사랑의 본들이 있거든요. 그들을 내가 닮아서 내가 사랑을 실천하는 본이 되잖아요. 가야교회는 끼리끼리 놀아. 그걸 깨닫는 사람이 내가 다 품어주면 되잖아요. 왜 남이 꼭 나를 품어주는 사람이 돼야 되죠? 내가 사람을 품으면 되죠. 내가 본이 되고 내가 모델이 되면 되죠. 우리는 끊임없이 요구하는 게 무엇인가 하면 너 자신이 나의 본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다른 사람의 본이 되고 모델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사람을 편애하는 것을 보거든 여러분은 편애하지 않는 모델이 되어주세요. 누군가가 사람을 차별하는 모습을 보거든 여러분은 차별하지 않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모델이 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교회에 많은 일터가 있습니다. 일꾼이 부족하다 그럴 때에 아무개 집사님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많은 성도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본이 되고 모델이 되면 되잖아요. 장로님요, 찬양하실 때마다 손들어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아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사랑합니다. 이거 얼마나 쑥스러운지 아세요? 그래도 그냥 하는 거예요. 본이 되니까 저도 따라할 때가 있고요. 예배 끝나고 나면 찬양 사역자들에게 감사하다고 표현하고요. 누군가가 이 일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일을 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찬양할 때에 손이 들 올라가는 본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따라하게 되죠. 우리의 마음속에는 누군가가 찬양할 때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본이 될 수 있느냐? 목사는 설교한 대로 살면 본이 돼요. 설교는 아주 잘하고 유창하게 말하고 성경 말씀은 너무너무 많이 하는데 삶이 엉망이면 본이 못 되는 목사예요. 그 사람은 모델이 될 수가 없는 목사입니다. 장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강단에서 기도하는 대로 살면 돼요. 기도 내용은 정말 좋습니다. 하나님 들으시기 너무너무 아름다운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기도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모델이 되고 어떻게 본이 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그 기도는 허공을 치는 기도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 가야교회 사랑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내가 먼저 사랑을 실천해야 그 기도가 힘이 있는 거예요. 찬양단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하면 모범이 되고 모델이 되느냐? 찬양의 가사대로 살면 돼요. 찬양의 가사가 얼마나 좋은가요? 오늘도 이런 고백을 드렸잖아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를 원하네. 노래로 끝나면 절대로 모델이 못 됩니다. 절대로 본이 못 됩니다. 정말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드린 그 찬양의 가사대로 주님의 기쁨 되기 위해서 애를 쓰면 모델이 되고 본이 되는 거예요. 리더는 어떻게 하면 모델이 되고 본이 될 수 있느냐? 구성원들에게 요구한 대로 살면 됩니다. 회장이 되면 회비 내세요. 기도에 참석하세요. 전도 열심히 합시다. 결석하지 마세요. 다 그러잖아요. 자기가 그렇게 살면 모델이 돼요. 제일 싫어하는 것은 아니지만 좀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자기가 리더가 되었을 때는 막 달달 볶아요. 막 교회 일을 혼자 다 할 것처럼 막 설치다가 딱 회장 끝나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 사람의 사명은 하나님 앞에 산 것이 아니라 자기 얼굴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회장 때에 그렇게 요구했으면 회장 끝나고 일반 회원으로 돌아갔을 때에 자기가 그렇게 요구한 대로 살면 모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리더의 모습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 안에서 왜 본과 모델이 사라지느냐? 자기가 감투를 썼을 때에는 막 엄청나게 설칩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끝나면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교회 안에 모델이 생길 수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선생님은 바람풍 하면서 제자들은 바람풍 하기를 원하는, 이건 정말 모순이죠. 여러분, 내가 지금 발음이 안 돼요. 바람풍 이것밖에 발음이 안 됩니다. 그러면요, 집에 가서 뼈를 깎는 수고를 감당해야죠. 거울을 바라보고 볼펜을 입에 물고 계속 연습해서 정말 제자 앞에 섰을 때에는 바람풍이 아니고 바람풍을 해야죠. 그게 선생님이잖아요.
선생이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끝까지 바람풍 할 테니까 너는 바람풍 하라. 어떤 제자가 선생님을 닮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집에 가서 수고해야죠. 내가 가르치는 가르침에 부족함이 없도록. 그래서 정말 애쓰고 노력해서 내 발음이 결국은 바람풍이 나오도록 노력해야 모델이 되고 지도자가 되고 리더가 될 수가 있잖아요. 이것을 감당하지 않으면 교회는 끊임없이 누군가가 모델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사람들로만 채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엉망이면서 너는 바르기를 바라면 이율배반적이지요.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볼 때마다 나는 바른가라고 생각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근데 나는 그럴 마음이 전혀 없으면서 나는 삶의 질서가 너무너무 엉망이면서 너만 바르기를 원하면 우리 공동체 안에는 그 누구도 모델이 되거나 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러면 너는 무엇의 모델이 될래? 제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해봤습니다. 너는 목사로서 그래 설교한 대로 살아야 네가 모델이 되는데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너는 뭐 할래? 제가 주님 앞에 고백을 했어요. 나는 끝까지 성도를 사랑하는 목사가 되어야지. 아무리 나를 싫어하고 아무리 나를 욕한다 할지라도 나를 정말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끝까지 그를 사랑하는 목사가 되어야지. 두 번째, 부산 지역에서 성도들을 위해서 가장 기도 많이 하는 목사가 되어야겠다. 이번에 강단 기도를 하면서 느낀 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 성도들이 정말 묵은 짐이 너무 많아요. 기도 제목을 받아보니까 참 힘든 삶의 여정을 가지고 있어요. 몸이 아픈 분 참 많고요. 가정에 우환이 있는 분, 자녀가 속썩이는 분, 믿음이 없어서 고민하는 분, 마음에 간절한 소원이 있는데 이루어지지 않는 분. 그래서 지금은 제가 4시 반부터 8시 반까지 기도하고 있지만 이 강단 기도가 끝나고 난 뒤에도 하루에 2시간은 반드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만약에 오늘 바쁜 일이 있어서 그걸 채우지 못하면 내일 꽃배기로 내가 기도를 했더라도 가야교회 성도들이 그래, 가야교회 목사님 뭘 잘하는데? 라고 물으면 우리 목사님 우리를 위해서 하루에 2시간씩 기도해. 자랑할 수 있는 모델이 될 만한 목사가 되었으면 좋겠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했거든요. 사랑하는 안수 집사의 회장님, 안수 집사의 모델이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권사의 회장님, 권사의 회장은 이런 사람이야. 모델, 본이 한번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는 함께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전도 왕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교회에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다른 사람을 비웃는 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정말 주의 말씀 열심히 전해서 전도 왕이 우리 교회에 있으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모델로 삼아서 본으로 삼아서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잖아요. 오늘부터는 누군가가 나의 모델이 되어주기를 자꾸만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교회 안에서 누군가가 나의 본이 되기를 기다리지 말고, 우리 성경 말씀 안에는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이 있습니다. 허다한 신앙의 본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본받아서 내가 우리 가야교회 누군가의 본이 되어주고 모델이 되어주면, 이런 사람들이 넘쳐나면 우리 가야교회는 분명히 좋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본을 찾지 말고 여러분이 본이 되어주십시오. 모델을 기다리지 말고 여러분이 기도의 모델, 섬김의 모델, 헌신의 모델, 전도의 모델, 그 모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를 찾아온 사람들이, 고넬료는 의인입니다. 고넬료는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자랑스러움의 자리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 성도들도 우리 교회 아무개는 의인입니다. 우리 교회 아무개는 진짜 성도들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의 아무개는 자기의 전 재산을 가난한 사람을 위해 사용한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자랑할 수 있는 본, 자랑할 수 있는 모델이 많은 그런 교회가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